신조어.
다음은 신조어 문제입니다. 화면의 신조어를 보고 구호를 외친 뒤 뜻을 말해주세요.
아, 이거 스피드 퀴즈처럼 이렇게 바로 이렇게 하는구나. 학! 하기야제!
하기하지.
이게 얼죽아가 얼굴이 죽상이 있는 사람을 부르는 말.
정답은
<laughs> 아니야? 아니야?
땡.
땡이야?
얼죽아, 얼죽아, 얼죽아.
얼죽아.
와, 이게 저게 줄임말 되니까 이게 나는 힘든 게 뭐 얼어서 죽은 뭐 아저씨 뭐 이렇게 되잖아.
얼로 쓸 수 있는 단어가 얼굴, 얼음.
흔히 하지. 흔히 얼어 죽을 놈 그러니까 얼어 죽을 아이 뭐 이런 식으로. 얼어 죽을 아이? 얼어 죽을 놈!
땡.
<laughs> 얼어 죽을 놈, 에라이 죽을 놈. <laughs> 아, 미안해요.
형한테.
깜빡했어요, 순간. 네. 아!
넌 이 옷만 입으면 그러더라. 게임기 설치할 때부터. 얼어 죽을,
아니야, 잠깐만.
아니 얼어 죽을 뭐가 있다니까. 얼어 죽을 아이스 아메리카노. 얼어 죽을 것 같은 아이스 아메리카노.
비슷합니다. 비슷합니다.
아, 그래, 맞다. 이거 맞다.
아, 뭐지 그럼 다 왔는데.
들은 것 같다. 하기하지! 얼어 죽을 아이스 아메리카노.
땡!
그거 했다니까 내가 얼어 죽을 아이스 아메리카노를.
좀 더 정확하게.
흔히 하지. 얼어 죽을 것 같은 아이스 아메리카노.
땡.
아! 하기하지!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. 따! <laughs> 이거 들었는데. 나 좀 안다고 생각했는데 아직 맞구나.
<laughs> 생각해. 꾸지리야 안 꾸지리해? <laughs> 지금 생각하고 꾸지리해 안 꾸지리해?
꾸질이야 안 꾸질이야? 그 경상도도 잘 못 알아듣겠다. 씨.
나 지금 꾸지리해 안 꾸지리해 뭐 이런 생각.
<laughs> 꾸안꾸.
와, 아 일단 진짜 모르겠어.
아, 이거 진짜 모르겠다. 하기하지. 꾸몄어 안 꾸몄어?
비슷해요. 정확하게.
꾸민 듯 안 꾸민 듯.
정답!
야!
세 문제 정답!
나 지금 꾸질해 안 꾸질해?
꾸질해.
훈이아재, 엄격하고 근엄하고 진지한.
정답!
오, 진짜?
오! 이 기분이구나! 오! 하나 했습니다. 비단?
비담은 그 옛날 그 선덕여왕에 나왔던 그 옆에 있던 아가 비담이잖아. <laughs> 어?
난 순간 그 샴푸 비달
아까 비단인가?
아이돌 용어입니다. 아이돌 용어. 아이돌.
아이돌도
비와 손담비? <laughs>
아이돌. 아이돌을 보면 노래 담당, 댄스 담당 이렇게 있죠.
비주얼 담당!
정답!
아이고야. 아 어려워. 머리가.
하기하재 팬들 중 아저씨는 저리가.
땡!
<laughs> 오.
팬들 중 아저씨 저리 꺼져.
땡!
팬 아닌 사람 저리가. 팬 아저.
땡!
와 이거 뭐 있는데? 팬 아니죠?
땡! 요즘 차은우를 보고 이 단어를 많이 써요.
사훈을 보고?
차은우. 아, 차은우를 모르시구나.
다음은
차은우는 또 누구야? 아는 사람을 얘기를 하라고.
죄송합니다.
뭐 최진실이나 뭐 이런 걸 얘기를 하라고.
2교시 수학 시간입니다. 문제를 잘 보고 정답을 적어주세요.
그렇게 되는구나. 너무 쉽게 생각했네.
짜잔! 요게 정답입니다.
정답 확인!
따! 정확하게 맞췄어.
나누기에서
정확하게 맞췄어. 역시 주연아 원재야 보고 있나?
나누기에서
어, 아빠가 이 정도다.
됐습니까? 자, 갑니다. 하나.
적정금액 줄였어.
아니지. 적정 금액이잖아.
갑니다. 하나, 둘, 셋. 어른은 똑같아요. 둘 다 그죠? 둘 다 10,000원. 과연 초등학생 어른 10,000원, 초등학생 50,000원.
정답은? 와.
정답. 아, 이런 거 잘 맞히네. <laughs>
야.
이런 것만 잘 되네.
이씨, 초등학생들이 어디에 5만 원 받아가 뭐 하려고 이놈 새끼들아. 어?
초등학생이 3만 원, 5만 원 중에 5만 원이 조금 더 많네.
어디 5만 원을 받아 이씨.
어른은
야, 이씨. 어?
너 집에 애한테 얼마 줬어? 큰애한테.
3만 원. 작은 거 2만 원.